할렐루야. 1월 셋째 주 꿀벌 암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암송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했지만, 근데 성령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로 모든 것을 통달하여 보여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혹시 여러분들 안경을 쓰셨어요? 안경을 안 쓰셨어요? 저는 안경을 썼잖아요. 이 안경을 쓴 게 군대 때부터 쓰게 됐어요. 군생활 하다가 눈이 나빠졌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쓰게 됐는데, 안경을 처음 썼었을 때의 그 감격을 잊지 못해요. 사물이 희미하고 뿌옇게 보였는데 안경을 쓰니까요, 모든 것이 다 뚜렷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신기하던지요. 인생은요, 해석하기예요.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틀려요. 우리 올 한 해 걸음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적인 해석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단지 육적인 해석으로 내 삶을 부정적이고 그리고 쓰러지고 좌절에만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통달하시는 영적인 눈을 떠서요, 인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와 섭리로 해석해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이 있어야죠. 말씀 잡고 또 기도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꿀벌 암송을 통해서 말씀을 암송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 암송 주제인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말씀을 하나하나 암송해 볼까요? 자, 먼저 앞부분부터 우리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한 번 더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한 번 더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자, 이제 그 뒷부분까지 또 같이 암송해 볼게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한 번 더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한 번 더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이제 그 뒷부분 또 같이 연결합니다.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자, 이게 9절 말씀인데요. 9절 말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한 번 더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한 번 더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자, 이제 10절 말씀 연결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여기까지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한 번 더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그 다음이요. 끝까지 시작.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었느니라. 아멘. 한 번 더 처음부터 끝까지 고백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한 번 더요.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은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고 깨닫게 하십니다. 올 한 해 날마다 성령 충만하셔서 영적인 눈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